자동차의 충돌 안전성 등급을 표시하는 제도가 미국에서 도입될 전망이다. 미국 국립고속도로교통안전국 N H T S A 은 육 일 현지 시각 충돌 안전성 정보를 제공해 소비자가 보다 안전한 차량을 선택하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추진하겠다고 밝혔다. N H T S A는 다음 달 구월 열리는 공개회의에서 시행 여부와 일정 등에 대한 의견을 모을 예정이다. N H T S A는 이 년 차량 외부의 충돌 안전성 정보와 충돌 회피 장치 정보가 담긴 스티커 부착을 건의해왔다. 이 라벨에는 신차의 정면, 측면, 전복 등 충돌 테스트 결과에 따라 오 단계의 등급이 표시된다. 차량 가격 스티커에는 긴급제동 시스템, 후방 카메라와 같은 충돌 회피 시스템 목록과 함께 적용 여부가 표시된 체크리스트도 함께 제공하도록 했다. N H T S A의 구상은 그러나 제조사의 불만을 사고 있다. 제조사 관계자들은 차량 구매 전 사양에 대한 충분한 정보가 제공되고 충돌 테스트 결과 역시 공개되는 정보라며 스티커 부착은 불필요한 요식 행위라고 지적했다. 이런 지적에도 자동차 외부의 충돌 테스트 등급이 선명하게 표시되면 제조사가 안전성 확보를 위해 더 노력하도록 하는 동기가 될 것이라며 대부분이 환영하고 있다.